판문점 등호 사인 연합뉴스 공동취재단 백나리 기자 등호 사인 남측 대표단 일원으로 구일 남북 고위급 회담에 참석한 천해성 통일부 차관은 평창 동계올림픽을 계기로 남북관계를 복원하는 좋은 계기로 삼자는 데 의견을 같이 하면서 진지하고 성실하게 논의에 임한 분위기였다고 밝혔다. 천 차관은 이날 오전 판문점 평화의 집에서 전체회의와 수석대표 접촉이 끝난 후 브리핑을 통해 이같이 전했다. 천 차관은 비핵화 등 평화정착을 위한 대화 재개가 필요하다는 남측 입장에 대해 북측이 특별한 반응을 보이지 않고 경청했다고 전했다. 대북제재나 개성공단과 관련해서도 북측이 명시적으로 이야기하지는 않았다고 했다. 이어 오후에 다양한 접촉을 통해 우리의 입장을 끈기 있게 설명하고 가능한 범위 내에서 합의를 도출할 생각이라고 강조했다. 다음은 일문일답. 회담 전반적 분위기 어땠나? 남북관계가 경색되고 동결된 상황이 지속됐지만 이런 상황에서 평창을 계기로 남북 간의 어떤 관계를 복원하는 좋은 계기로 삼자는 이런 데 의견을 같이 하면서 진지하고 성실하게 논의에 임한 분위기였다. 비핵화 등 평화정착을 위한 대화 재개가 필요하다는 우리 입장에 대한 북측의 반응은 북이 특별히 그 문제에 언급을 하거나 반응을 보이지 않고 경청하는 모습을 보였다. 적십자회담과 군사회담에 대한 북측 언급 있었나? 그 문제의 필요성에 대해 우리가 충분히 설명했다. 북측도 기본적으로 평화 환경을 만들고 남북 간 대화 협상이라든지 풀어나가자는 입장에 있다는 자신들의 기본적인 입장을 이야기했다. 구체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입장 표명보다는 기본적 입장에서 이런 문제는 계속 논의해야 한다. 그런 환경이 마련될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다. 평창올림픽 참가 문제와 함께 군사회담과 이산가족 문제가 중점 의제였나? 평창과 패럴림픽 참가와 관련해서 북측이 긍정적 입장을 표명했고 구체적 사안에 대해 협의하게 될 거다. 그것들이 필요한 북의 입장을 확인해보고 북측도 우리 상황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측면이 있다. 북측이 대표단, 응원단, 선수단, 예술단 보낼 의향이 있는데 남측의 상황에 대해 궁금하기 때문에 우리의 상황들, 준비 동향을 논의해야 한다. 두 번째로 현안 문제에 대해 기본적으로 필요한 사안에 대해 얘기했고 북측도 기본 입장을 이야기했기 때문에 구체화시키는 작업이 필요할 것 같다. 장관이 모두 발언에서 말했지만 시작이 반이면서 동시에 첫 술에 배부를 수 없기 때문에 오후에 다양한 접촉을 통해서 이런 입장에 대해 끈기 있게 설명하고 가능한 범위 내에서 합에 도출할 생각이다.
북에서 궁금해하는 상황이라는 게 무엇인가? 평창 대회가 얼마 안 남아서 북측 생각에 이런 정도의 대표단을 생각하고 있고 평창 성공을 위해 적극 임하려 하는데 공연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오면 장소, 숙박 이런 것들이 올림픽 행사 중이기 때문에 구체적 규모를 다 이야기한 건 아니지만 저희도 가능한 이런 부분은 해당 부처나 조직위하고도 긴밀히 협의해야겠지만 북측의 희망사항을 파악해보고 가능한 지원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수석대표 접촉은 어떻게 이루어졌나? 우리 수석대표가 전체 회의 말미에 편안하게 구체적 사안에 대해 허심탄회하게 얘기하는 게 좋겠다고 해서 제안했고 북도 동의했다. 시간 등은 연락관 협의를 통해 결정했다. 북측이 얘기한 참관단은 무엇인가? 북측이 그런 표현을 썼고 남북 간 용어의 차이나 이해가 다를 수 있어서 오후에 대표 접촉 과정으로 확인을 할 거다. 어떤 범위라든지 어떤 분들 참여를 생각하는지 확인해 보겠다. 평창올림픽에 참가할 북측 당국자 이름이 나왔나? 그러진 않았다. 김정은 북한 노동당 위원장의 별도 메시지 있었나? 오후에 글쎄. 오후 상황은 예상하기는 어렵다. 회담 중에 특별한 메시지라던가 그런 건 없었다. 아마 평창 참가 자체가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결단과 지시에 의해 이루어졌다는 입장은 아시다시피 기존에 있었고 이런 문제를 해나가려고 한다 이런 정도의 입장 표현이 있었다. 공동보도문 초안에 평창올림픽 참가 이외의 것이 있나? 우리 측은 기조 발언에 나와 있는 것들 중심으로 담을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했고 북도 마찬가지다. 수석, 대표 접촉을 통해서 개략적 의견 교환이 있었고 오후에 접촉, 거듭하면서 의견 좁힐 것이다. 빨리 끝나게 될까? 남북회담이 예측하기 힘들다. 큰 틀에서의 의견의 차이가 없다. 평창 참가와 관련해 북이 적극적이라는 게 있지만 그 외 사안들 마찬가지로 북측도 여러 사안 제기한 현재 상황에서 꼭 좀 자기들의 입장을 반영하고 싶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쉽게 예단할 수 없다. 긍정적이라 하더라도 지연되고 오래 끌고 밤을 샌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예단할 수 없다. 북측이 공동보도문 초안에 넣어달라는 입장이 뭐가 있었나? 공동보도문을 교환했고 초보적인 한 차적 입장을 이야기한 것이지 아직 그렇게 얘기까지 안 나왔다. 군사적 긴장 완화 관련한 북한 요구사항이 있었나? 회담이 끝나지 않았고 이제 오전회에 수석대표 접촉이 끝났는데 구체적인 건 말하기 어렵다.
대북 제재나 개성공단에 대한 북측의 구체 언급 있었나? 명시적으로 이야기하진 않았다. 평창 선수단을 남쪽에 보내는 방법을 북이 언급했나? 특정하지는 않았지만 편리한 방법으로 올 수 있겠다고 얘기했고 그것들은 오후에 조금 더 협의를 해봐야겠다. 경로나 방법이라든가 생각할 수 있는 방법 이외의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서 그렇게 정리가 되지 않을까 한다. 수석대표 접촉에 누가 참석했나? 양측에서 수석대표하고 남측은 저와 안문현 대표가 참석했다. 북측에서는 전종수, 황충성 대표가 참석했다. 나리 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일월 구일 십사, 공칠 송고.